구백이십 번 도면입니다. 음, 이 도면 같은 경우 일단 평면도에서 스케치를 하고 나서 extrude 해준 다음에 조금 깎아주는 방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여기를 중심으로 한번 쭉 그려볼게요. 삼십 정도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아 옆으로 갔다가 가는구나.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리고 밑에 이렇게 선을 그으면 되죠. 자, 이제 dimension 구속만 한번 해주면 되겠습니다. 디 삼십 그리고 여기도 삼십, 음, 이거는 십, 그리고 여기도 십, 이십이네요. 여기는 이십, 여기 십, 어, 이십, 여기서 거리가 육십 나와 있네요. 음, 아, 그러면 완전 구속이 되었고요. 이 완전 구속 된 거 밑에 하판이 십, 그리고 상판은 삼십, extrude 십, 그리고 스케치 다시 켜주고요. 여기는 extrude 삼십. 자, 스케치 꺼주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서 깎아주면 되는데 깎아주는 각도가 chamfer로 할 수 있는 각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끝에서 여기 있는데 십이니까 중심에서 이렇게 하면 완전 구속되고 extrude 객체로 뭐 해도 되고 아니면 모두 해서 깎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딱 똑같죠? 스터디 캐드캠 구백이십 번 도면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완성했습니다.